그러니까 백제 사람이 와서 절을 지었는데 보수할 실력도 없으니까 그 사람 못 가게 막아놓고 계속 절을 보수하게 하면서 그 사람의 자식들이 절만 짓는 회사를 만든 거예요. 일본 열도 요즘 어떤 말이 나오냐, 그 이후에 공고구미라는 회사가 흔들리면 일본 열도가 흔들린다는 거예요. 진짜는 진짜가 드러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그런 멋진 종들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우리 28절 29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겠습니다. 28절 29절 시작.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 본문이 굉장히 재미있는 것은 제자들이 당황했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우리 입장에서도 우리가 만약 귀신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쳤었는데 지금 너무 그걸 못하고 있는데다가 사람들도 막 엄청나게 많은 데다가 예수가 믿음이 없는 세대야 그러고 예수께서 곧장 그냥 귀신 쫓아내니 이 제자들이 자기들 체면이 말이 아닌 거죠. 이해를 할 수 없어요. 가장 큰 문제는 왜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졌습니까? 왜 우리가 이렇게 무능한 크리스천이 되었습니까? 라는 질문인 거예요. 근데 창피하니까 여기 보니까 조용히 묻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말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자존심이 예수께 조용히, 주님, 우리가 옛날에 했잖아요. 주님, 우리가 얼마 전에 귀신을 쫓아냈잖아요. 근데 지금 왜 안 되는 겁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끊임없는 코이노니아, 교제가 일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능력 없다는 겁니다. 위대한 주의 종도 하나님과의 교제 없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수많은 신유 사역자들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한 진짜 능력 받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나를 사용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미가서 3장 보면 기가 막힌 내용 나옵니다. 선지자들이 예전에는 하나님의 말씀 나바르를 받았단 말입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언서에 뭐라고 써있냐면 너희가 전에는 받았으나 이제는 받지 못하니까 받은 척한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말씀 안 했는데도 말씀 받은 거짓 선지자 노릇하고, 이제는 예수 안 믿으면서도 진짜 예수의 사랑 식었음에도 예수쟁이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진짜로.
그런데 기도를 통하여 언제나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종들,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문화선교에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날마다 승리하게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누구와 동행하시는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냐? 잘나고 훌륭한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못나고 불쌍한 사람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많이 받아서 많이 나눠주고 베풀 수 있는 인생들, 그런 복된 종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때는 용인 민속촌에 거지 알바가 최고의 아르바이트라고 인터넷에 막 난리가 났어요. 진짜 괜찮아요. 겨울에는 못할 것 같아요. 그 거지 알바가 하는 게 뭐냐면 가서 그냥 길바닥에서, 근데 그것도 아무나 할 수는 없어요. 길바닥에서 누워서 자야 돼요. 그것도 체질이어야지. <laughs> 그런데 거기 옛날에 되게 웃긴 거 뭐냐면 일본어나 영어를 하면 우대받는데요. 왜냐면 민속촌에 요즘 한국 손님보다 그 외국 관광객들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한 푼 줍시오 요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햇빛이 비칠 때 잠만 자면 돼요. 왜 그런지 아세요? 거지는 그렇게 사니까. 다시 말해서 거지 알바를 하는 데는 거지같이 행동하면 되는 거예요. 요즘은 구미호 알바가 최고랍니다. 구미호 알바. 관광객들이 지난 구미호 알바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일단 얼굴이 좀 예뻐야 된답니다. <laughs> 원래 영어로 좀 예뻐. 구미호 알바는 그 이렇게 예쁘장한 자매가 나무 같은 데 이렇게 언덕 같은 데 올라가가지고 지나가는 남자들을 호리는 거랍니다. 살랑살랑 웃으면서 미소만 지면 땡. 왜 그렇게 하느냐? 구미호는 사람을 홀려서 간을 빼먹으면 되는 겁니다. 성도는 수많은 기술과 수많은 지식 없어도 됩니다. 진짜 성도는 하나님 사랑하고 그 사랑 담뿍 받으며 지혜롭게 인생을 경영할 수 있는 은혜, 그걸 누리게 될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냥 오늘 갑자기 생각나서 마지막 한마디 하면, 융통성 없는 그리스도인은 되지 말아야 되겠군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사랑받았으니 그 사랑 안에서 더 큰 관용하며 서로 아끼는 우리 문화 선교 되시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 저 촬영만 아니었으면 오늘 훨씬 잘할 수 있었는데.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예수께서도 말씀하시면 병 고치는 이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문화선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지금 엄청나게 많은 일을 계획하고 계셔도 문화선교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지만 더 놀라운 일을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하루하루 하나님과 문화선교회 사이 그 회원들 분 사이에 귀한 교제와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 주님의 성호샘으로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